최근에 이제 다시 들썩이는 여기서 보면은 실거래가 이제 계속 오르고 전세가 과열되기 때문에 이제 패닉 바잉이 일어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한 거예요. 여기서 얘기하는 건 금리랑 이제 전세가, 전세값이 상승으로 그렇게 되고 있다. 예.
예.
근데 제가 또 하나, 그러니까 여기 이거는 아마 기사에 거의 없을 거예요. 말씀드리는 게 사람들 심리가 민주당이 이제 제일 야당이 되니까 입법적으로 주거사다리 끊을 수 있을 가능성도 있겠다. 이런 생각들도 서서히 이제 좀 퍼져나가지, 퍼져나가고 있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은 아마, 아마 그렇게 주장하신 분들 많지 않으신 것 같더라고요. 예.
음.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전문가들 중에. 그런 심리가 한번 경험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대부분 민주당이 좀 이렇게 득세하면은 이상한 정책들을 많이 만들었잖아요. 사실은 좀 말도 안 되는 정책들을. 그러다 보니까, 그러니까 대출 제한하고, 갑자기 뭐 토지거래 허가 지역으로 묶여서 뭐, 지금은 그건 지금 유지는 지금 현 정부에서도 하고 있지만 그 전에 이제 그 된 거고, 그 문재인 정부 때 했던 거고, 처음에 했던 거고, 그러다 보니까 종부세 갑자기 만들고 뭐 이 주택 금지, 삼 주택 금지 하게 되면 나 진짜 집 못 산, 못 사네, 이제 끝났네, 이런 생각을 할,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좀 더 더 서두르겠죠.
반대쪽 사이드에서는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네.
뭐냐면 아니야, 이거 지금 칠, 팔월 되면 다시 원래대로 부동산 시장이 잠잠해질 거고 조용해질 거다.
네. 음, 음. 네. 네. 음, 음. 음, 음. 음.
왜?
네. 네.
특례 보금자리를 지금 계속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세든 뭐가 됐든, 그래서 정부에서 좀 뽐뿌질을, 유동성 뽐뿌질을 좀 해놓은 게 있어서 이게 어느 정도 좀 정리가 되고 나서 다 이제 쓰고 날 사람들 쓰고 나면 다시 원래대로 작년과 같은, 작년 추석 때 좀 조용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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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음, 음, 음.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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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그런 분위기로 다시 돌아갈 거야 라고 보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분들은 항상 그런 시기가 점점 늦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오, 유월 달이면 뭐 안 좋아질 거다, 삼, 사월 달이면 근데 그 시기가 점점 늦어지고 있어요. 어. 그리고 뭐 그 작년 연말부터 계속 그분들은 이제 그러니까 폭락하는 시점이 계속 늦어지고 있는 거고, 그다음에 신생아 특례도 물론 이제 이게 저는 부동산 시장의 어떤 마중물 역할을 한 것은 맞다고 봐요. 근데 이제 신생아 특례가 이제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이분들은 일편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게 신생아 특례가 해서 일부가 사게 되면 요 사셨던 분들이 또 파실 거 아닙니까? 그 판 자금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신생아 대출로 뭐 육억짜리 샀으면 육억으로 파신 분들은 돈을 좀 더 보태서 구억짜리 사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구억짜리 사신 분들은, 파신 분들은 또 구억에 좀 더 돈 보태서 십이억짜리 사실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순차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사실은. 그러면 십이억짜리 사신 분들은 또 돈 보태서 십억짜리, 십팔억짜리 갈아탈 수밖에 없거든요, 살다 보니까. 그래서 이게 물론 마중물 역할을 한 건 맞지만 그게 그 더 파생돼서 점점 갈아타게 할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래서 그런 게 이제 고가 아파트에도 점점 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히, 어, 신생아 대출 특례 때문에 금방 끝나, 그렇게 하기에는 지금 고가 아파트들이 너무 빨리 움직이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가 아파트의 상승 어떻게 설명할 건지에 대한 게 명확하진 않더라고요.
음. 어, 그렇죠. 예, 예, 예. 전혀 없잖아요. 그렇죠. 예.
뭐가 이렇게 딱 설명.
예. 그러니까 그게 이제 논리가 좀 빈약한 거죠. 그러니까 육억대만 움직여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그렇지 않고 오히려 지금은 지금 고가 아파트가 먼저 움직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걸로만 판단하기에는 아닌 것 같고, 근데 그분들은 항상 이제 그런 식으로 이제 계속 늦추는 거죠. 어, 폭락을 늦춘다고 봐야 되죠. 그렇게 이십 년째 폭락만 주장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계속 늦춘, 늦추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그거는 좀 아니다. 항상 이게 주장을 하시잖아요.
음.
그러니까 항상 얘기한 게 주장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주장, 저도 주장할 수 있고 그분들도 주장할 수 있고, 중요한 건 그게 여지껏 맞아왔냐 틀려왔냐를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계속 보면은 뭐 둔촌주공도 그렇고 그 뭐 미분양 날 거부터 시작해서 마이너스 피해 전혀 아니잖아요, 사실은.
어?
근데 실제로는 이제 그런 게 계속 틀리신 분들이 많이 있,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래 하락론자들은 계속 하락한다고 얘기를 했, 했잖아요. 예전부터. 사실 십 년 전부터 했, 했었거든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하락하니까 어, 맞네, 이제. <laughs> 맞을 거, 어, 대단하다. 막 이렇게 해서 좀 요새 많이 뜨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어, 구, 구독자 오십만, 육십만.
<laughs> 예, 그러니까. 근데 그분들은 옛날 자료 보시면 계속 주장하셨던 거예요, 하락을. 계속 주장했는데 이제 이제 고장난 시계도 한 번은 맞는다고. 그게 이제 맞아 떨어졌던 거죠, 사실은.
음.
근데 이제, 네.
그러면 하반기에는 뭐 어떤 상승 동력이 더 줄어들거나 다시 뭐 하락할 여지 이런 건 좀 어떻게?
음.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부동산이라는 게 정말 이게 한 곳만 같다고 봐요. 그러니까 그 추이를 돌리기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필요한데, 저는 그 추세가 이미 돌아왔어요. 돌아왔다고 봐요. 그래서 이거를 갑자기 또 돌리기에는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시장 자체가.
어.
그래서 이 항공모함이 지금 이제 하락 상승해서 이제 바닥을 찍고, 그 작년, 재작년 연말이 바닥, 올해 초가, 아니, 작년 초가 이제 바닥이었지 않습니까? 바닥을 찍고, 저는 이제 바닥부터 사라고 계속 말씀드렸던 거고, 바닥을 찍고 이제 돌아왔잖아요. 이게 돌아와서 이제 추진력이 점점 가속화되는 시점이라고 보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이게 좀 너무 과도하게, 근데 이제 또 중요할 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워낙 빨리 변하긴 하니까 그 추이를 좀, 좀 민감하게 대처를 하긴 해야 되는데, 어쨌든 이 큰 흐름의 항공모함이 방향이 이제 더 가속도가 붙는 시기가 된 거는 맞다. 이렇게 보는 거고, 다만 내가 여기서 그 수익률을 볼 거냐, 투자금 대비 수익률을 볼 거냐, 아니면 내가 내 집 마련을 해서 뭐 큰 자금을 투자해서 뭐 이, 삼억, 그래도 큰 자금을 투자해서 일억 이, 삼억 버는 것도 적은 돈 아니잖아요. 그걸 할 거냐, 아니면 나는 좀 이렇게 좀 작은 걸로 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거냐, 요거는 개인마다 좀 성향이 다를 것 같다는데, 저는 아시다시피 워낙 좀 약간 공격적인 투자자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좀 작은 거래에서 수익률을 좀 극대화시키는 전략으로 저 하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저한테는 좀 맞는 거고, 그게 좀 싫으신 분들은 이제 그냥 좀 크게 크게 가져가시면서 이제 일억이라도 이제 가져가시겠다, 이, 삼억이라도 가져, 그것도 적은 돈 아니니까, 예, 그렇게 하시는 것도 방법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갈아타기나 매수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제 머릿속이 조금 더 복잡해졌거든요.
네, 네,
왜냐면 시장이 지금 너무 빨리 움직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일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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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래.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저처럼 약간 더 좀, 저는 정말 바닥에서 사는 거 좋아하거든요. 저는 바닥에서. 왜냐면은 이미 오른 것도 아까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십억대 받는데 십오억 됐으면 아깝잖아요. 오억이라는 돈이. 저는 십억에서도 살 수가 있었던 기회들을 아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십억대 사고 십억대 되면은 좀 들어가기 좀 거북한 거예요. 이제 불편한 거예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잘 길게 보고 아예 바닥에서 잡으려면 저는 아직 그 지금 바닥은 아직 수도권은 바닥이 있다는 얘기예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서울은 바닥이 이미 끝났잖아요.
음.
그러니까 수도권. 근데 수도권에는 일부 지역들은 잘만 찾아보면 바닥이 있기 때문에 그런데 내가 바닥에서 아직 잡을 수 있는 기회들이 있다는 거예요. 어. 하지만 이제 서울보다는 상승률이 더딜 거예요. 확실히. 그러니까 시간이 좀 더 필요한 거죠. 하지만 내가, 그러니까 이거는 주식으로 따지면은 이제 저평가 주식을 좀 장기로 보고 사는 전략인 거죠. 그렇게 됐을 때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반면에 시간이 걸릴 수 있다는 전략인 거고, 좀 성장주 위주로 가겠다. 그건 서울 아파트잖아요. 서울 아파트.
음. 비싸지만 수익, 어, 수익금 자체가 빨리 좀 올라가는.
음, 음. 좀 빨리 가겠다. 예. 그렇죠. 예, 그건 서울 아파트. 이제 그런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서울로 가시는 것도 맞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성향에 따라 달라지는 거이기 때문에 저는 좀 저평가, 우-, 그 장기적으로 가더라도 저평가 바닥에서 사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전 그렇게 갈 계획이라는 거죠. 네, 네.
수도권에서의 어떤 소도시, 나 요 정도까지를 바운더리로 본다.
네. 근데 저는 이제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지만 어, 오산시는 소도시로 보면 안 되죠. 어, 소도시면 이 경기도 오산시 같은 경우는 소도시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해요. 그런 개념보다는 서울, 그러니까 강남, 서울, 수도권, 준수도권, 지방 이렇게 좀 나눴습니다. 물론 이제 지방의 핵심적인 뭐 부산이라든가 뭐 울산이라든가 울산 일부 지역이라든가 이런 데도 물론 있지만, 그렇게 이제 큰 흐름을 벗어 뭐 소도시 뭐 여기가 뭐 군산시부터 우리가 그런 거를 다 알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군산시부터 시작해서 모든 도시를 다 알 필요도 없고 공부할 필요도 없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효율을 따지려고 하면은 그런 데보다는 내가 실제 들어갈 수 있는 금액 대비 내가 투자할 수 있는 범위 내에 이제 큰 범위 내에서만 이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소도시 들어가기엔, 들어가는 거는 좀 장기적으로 좀 리스크가 있다고 보는 게 계속 이제 인구 소멸이 얘기가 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방으로 인-, 인구들이 다시 이제 수도권이나 서울로 많이 옮겨갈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다음에 지금 수도권의 일자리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또 교통도 지티에스 에이, 비, 씨, 디, 이, 에프로 해서 좀 많이 확장이 되고 있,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서울이 확장된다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서울이 확장되고 그래서 이제 수도권, 준수도권까지가 이제 거의 이제 서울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쪽으로 좀 지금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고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수도권에서도 어, 큰 도시가 있고 작은 도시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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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마 한계점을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아, 팁을 좀 드리면 제이외곽순환도로 아시죠? 제이외곽순환도로.
네.
네. 예, 요거 있잖아요.
네.
예, 그 바운더리 안에서만 하면 돼요. 예, 그 밖에는 나가지 마세요.
아. 아, 잠시만요.
예, 예, <laughs> 웬만하면. 예.
<laughs>
근데 제가 투자하는 것부터 자세히, 자세히 보시면 다 그 제이외곽순환도로 다 안쪽이에요. 어. 그러니까 제이외곽순환도 밖에 나가면 이제 조금 저는 이제 그 지역이 어떠냐에 따라서도 달라, 달라지긴 하지만 투자는 좀 안 하는 편이다. 그래서 그거 하나 제가 좋은 팁 하나 드리는 거예요.
아. 아, 명확하네요. 딱, 딱 클리어합니다.
네네. 그 제이외곽순환도로, 예.
어, 그, 어.
지도 보시면 그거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안에. 예. 그래서 뭐 위에는 뭐 양주 옥정부터 뭐 하남부터 시작, 하남 밑에 해서. 음.
정약용은 사대문 밖을 벗어나지 말라고 했고요.
네. 저는 최진곤은 제이외곽순환도를 벗어나지 마라.
최진, 최진곤 대표님, 제이 외곽선도를 <laughs> 벗어나지 마라.
<laughs> 아, 좋네. <laughs> 좋네.
아, 근데 정약용이 사대문을 벗어나지 말라는 말은 참 그래도 인상적이네요, 그것도. 아마 그건 부동산 투자 관점보다는 그 관직에 올라가라 이런 뜻일 거예요.
그쵸.
음, 그쵸.
중심부에 어쨌든 그, 그 관직을 해야 그때는 성공을 하고 먹고 살았으니까 입신양명을 하려면 꼭 그 한양, 한양에 이제 붙어 있어라.
예. 그치, 관직. 그쵸. 예, 예, 예. 그렇죠. 예. <clears throat> 그렇죠. 그렇죠.
뭐 그런 의미였겠죠.
예. 그런 얘기였, 예, 얘기였을 거예요.
부동산의 관점이 아니고.
그렇죠.
네.
예. 제가 그 항상 말씀드렸듯이 재건축 공사비가 계속 오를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수도권에는 이제 거의 칠, 팔억대로 분양이 될 거예요. 삼십사 평 기준으로. 어, 최소. 어, 지방도 마찬가지고. 예. 그럼 거의 뭐 이제, 어, 공사비가 엄청 올라가고 이제 땅값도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예전, 그러니까 이 년 전, 삼 년 전에 분양했던 분양가가 지금 굉장히 싸다는 거죠. 누차 말씀하지만. 예. 그러니까 그런 거는 지금 아직도 기회가 될 수 있다. 전 그렇게 보는 거예요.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만 하면은 바닥에서도 충분히 잡을 수 있다. 저는 바닥 찍기를 좋아하니까. 예.
아, 근데 진짜 공사비가 장난 아니네요.
예. 그렇죠. 예.
진짜 거의 이제 천만 원 시대, 구백만 원, 천만 원 시대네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무시 못하는 게, 근데 어느 정도 다 예견을 했던 거잖아요. 이런 것도. 공사비도 올라가고, 인플레이션이 증가할 거고, 땅값도 올라가고, 인건비도 올라가고, 그 원자재 값도 오르기 때문에 공사비는 계속 올라가고, 분양가는 계속 오를 거라고 계속 사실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최근에 이제 수치화돼서 이제 나오는 것 뿐인 거죠. 뿐인 거죠. 그래서 다 뭐 그런 기사들이 많이 갖고 왔어요. 그래서 예전에 이제, 예, 둔촌주공도 관련해서도 이제, 근데 최근에 보니까 어, 많이 올랐더라고요, 여기도.
둔촌주공.
그래서 이축권이 십칠억, 십팔억대인데 지금은 이십이억이니까 뭐 한 오, 육억 이건데도 올랐다 뭐 이런 얘기인 거고, 어, 이런 것도 이제 처음에 그래서 요거 포기하셨던 분들은 지금 땅을 치고 지금 후회하실 수도 있다.
네.
예, 이런 부분이고.
어, 그, 그거 본 것 같아요. 커뮤니티 글.
아, 그래요?
당장 팔라 그래가지고.
아, 그 팔으셨대요?
네, 팔았다고. 그, 그, 그 유튜버, 그 유튜버 말 믿고 팔았더니 피가 지금 몇 억이 붙어가지고 지금 뭐 거의 참 재밌어요.
<laughs> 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 음, 그러니까 이게, 아, 그러니까 물론 이제 투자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긴 한데, 근데 이제 너무 그런 주변의 어떤 말에 휘둘릴 필요는 없다.
그럼요.
그리고 이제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되는 거고, 제가 볼 때는 전혀 상반된 얘기를 하는 사람들의 의견도 한번 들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팔아야 된다고 주장했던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또 팔지 말아야 했던 주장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그리고 그 다음에 저도 괜찮을 것 같다고. 근데 저는 항상 세게 얘기 안 하니까 그냥 괜찮을 것 같다고 얘기하는 게 팔지 말란 얘기잖아요. 얘기였던 거예요. 저처럼 얘기하는 사람들도 분명 한번 있었으니까 한번 들어봤으면 어땠을까. 그리고 이제 판단해보면 어땠을까. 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 이쪽에, 그러니까 팔아라고 했을, 해, 주장해, 폭락론을 주장했던 분들의 말을 너무 좀 믿었던 게, 맹신했던 게 좀 패착이었던 것 같죠. 예. 근데 어쩌겠어요.
음.
본인이 선택한 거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험을 복귀해서 다음에 의사결정을 할 때는 조금 더 현명하고 합리적인 의사결정을 하시면 되는 거죠. 예.
그러니까 막 뉴스에도 나오고 막 공사 중단되고 크레인을 철거를 한 해 만에 이렇게 마주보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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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구조상 마주보고 있어서 뭐, 뭐 악수를 한 해 만에 뭐 닭장 갔네 뭐 욕이란 욕은 정말 많았는데 뭐 지금 보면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안전전들. 예. <clears throat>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그러기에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했던 편이었던 거고, 제 생각은. 그 다음에 언제나 안 좋은 얘기는 항상 있어요. 어, 예전에 잠실 같은 경우도 계속 그 너무 동강현율이 좁다부터 시작해서 안 좋은 얘기 굉장히 많았고, 반포 같은 경우에도 반포는 그렇게, 반포도 미분양이었으니까 너무 분양가 비싸다, 비쌌다, 그런 안 좋은 얘기가 항상 있었던 거고, 그다음에 뭐 마곡도 뭐 강서구 끝, 끝이니까 별로 안 좋다, 위례도 임대 비율이 많다, 안 좋고, 다 안 좋은 얘기 사실은.
아,
동탄도 여기 다 들어오겠냐, 다 비어있을 거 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욕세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네.
욕 많이 듣는 데가 <laughs> 나중에는 효자 된다. 원래 우리 자녀들도 보면은 너무 오냐오냐 하는 것보다 좀 이렇게 말썽 피고 약간 좀 이렇게 혼내고 이런 애들이 더 잘 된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봤을 때 오히려 이제 그런 애들이 더 효자가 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욕세권은 진리다.
예.